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잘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한화오션 지금 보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까지 우리가 지금 소폭 상승 마감으로 좀 이제 마감을 했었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저는 한화오션이 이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 그리고 이 실적의 성장 이 측면에서요, 다른 조선소보다 훨씬 더 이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에이치디 현대, 뭐 삼성중공업, 최근에 부각받고 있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또 세진중공업 같은 종목들도 지금 당장은 이 종목들보다 여기가 상승률이 좀 낮은 것 같지만요, 우리가 먼저 움직였던 것도 있었고요. 어차피 시장은 이 순환을 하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에는 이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급등하는 흐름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스가 프로젝트 외에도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더욱 그렇죠. 그래서 현재 지금 십만 원 초반대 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그렇다고 지루하다고 매도할 필요는 없고요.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더 많은 호재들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월에도 호재가 있고요. 시월에도 호재가 있습니다. 여전히 다른 섹터와 비교했을 때 시장의 주도 섹터는요, 이 조선 섹터가 맞습니다. 기존에 올라왔던 한화오션보다 다른 종목들이 지금은 주목을 받고 있지만 그렇다고 이 대장주가 바뀌는 건 아니고요. 한화오션이 먼저 마스가 프리미엄을 받고 올라갔었던 거고요. 지금은 온기가 점점 더 확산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주도주가 교체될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한화오션이 여전히 그렇게 관심이 많은 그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다시 들어오면서 좋은 변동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간에서요, 주주님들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종목이 어, 대장주인가 싶어서 다른 종목을 이제 따라가다 보면은 나중에 한화오션이 진짜 올라갈 때 이때 후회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화오션 왜 대장인지, 왜 매력 요소가 더 많은지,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전개될 수 있는지 제가 중요한 부분만 공유를 잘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수익 작게 챙기지 마시고요. 좀 크게 크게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지금 이 새로운 이슈가 생긴 종목들을 보면요, 이 삼성중공업도 요 엠알오 진출 선언을 했고요. 현대중공업이랑 현대미포 이렇게 합병 소식도 있었죠.
그래서 정상회담 일정이 끝난 후에 또 이런 수-, 발표가 나온 걸 보면요. 이거는 이미 사전에 이 물밑에서 좀 준비를 해왔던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 없이 바로 할 수 있는 건이 아니죠, 이건. 특히 대기업 합병 이슈는 또 굉장히 오랜만인데, 그동안 이제 인적 분할이나 이제 물적 분할 같은 이런 사례는 많았는데, 이번처럼 이제 합병을 한다는 건 굉장히 이제 보기 드문 사례였는데, 이거는 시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의 요 엠알오 대응하려고 이 군함 건조 대응을 좀 위해서 합병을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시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는 그런 신호인 거죠. 즉 지금 눈앞에 엄청난 이 사업 기회가 있고요. 그동안 준비해온 것을 하나씩 하나씩 터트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조선업에 이 조선업 상승 슈퍼사이클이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제가 뉴스 하나를 보여드리면요. 어, 미국 군함을 이제 한국에서 제작할 수 있도록 이제 해외 건조 제한법 이 개정을 이제 추진한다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즉, 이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이를 우회하겠다는 입장이 이게 한국에 전달이 됐다고 이제 나오는 건데, 즉 마스가 프로젝트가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이제 탄력을 받을 전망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이 모두 발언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한국의 선박을, 한국의 선박을 구매하겠다, 이걸 명확히 밝혔습니다. 동시에 이거를 미국 인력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이제 하겠다, 이렇게도 말했거든요. 그래서 미국 내 조선업 재건에는요, 이 조선업을 재건하는 데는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선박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미국 입장에서 자국 이 조선업 value chain도 되살려야 됩니다. 완전히 맡긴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최종 이런 조립 단계 정도는 미국에서 하겠다, 이런 내용인데, 음, 실제로 마스가 프로젝트 협력은요, 이제 일 단계에서 이제 사 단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일 단계가 이제 부품을 생산하는 거고요. 이 단계가 이제 블록 모듈을 생산하는 거, 삼 단계가 이제 빈 선체를 이제 건조하는 거, 그리고 사 단계가 군함을 이제 전체적으로 건조해서 파는 건데, 현재는 지금 이 단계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일부를 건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서, 미국에서 최종으로 이제 조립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이런 윤곽인데, 그러면 이제 현재 조선소를 보유하고 있는 한화오션이 여전히 마스가 프로젝트 이 초기 협력 모델에서 가장 큰 수혜를 우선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 선점 효과를 아주 톡톡하게 볼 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도주가 바뀌거나 대장주가 바뀔 일은 없다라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오늘 진짜 핵심은 또 이 뉴스도 한번 보시면은 중요하니까 조금 집중해 주세요. 이 미국 정부가 조선업체 이 지분 확보를 이제 시사를 했어요. 이게 굉장한 이슈인 게 뭐냐면은 트럼프 대-, 행정부가 일전에 이 반도체 기업들 지분을 확보한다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 티에스엠씨라던가 삼성전자라던가. 그래서 지분을 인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반도체 이후, 이후에 또 무슨 얘기를 한 거냐면 이제 이 조선산업을 인수하겠다 이렇게 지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조선업체에 지분을 확보하게 되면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한국이 미국에 이 제공하기로 한 돈이 있죠. 천오백억 달러 규모. 그리고 일본이 또 미국에 투자한 돈도 있죠. 그러면 이거를 활용을 해가지고요, 미국 정부가 이 지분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러트닉, 이 러트닉 상무장관은 이 방산기업도 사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베센트 재무장관은 조선업을 사야 한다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한국과 일본이, 그렇죠? 한국과 일본이 관세 협상으로 해서 투자를 하기로 한 그 자금이 이제 미국 정부에 들어가는 거고요. 이 돈이 다시 우리나라 이 조선 기업에 들어가게 되면요, 그게 미국 정부 이 지분으로 바뀌는 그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이게 아니면요, 우리나라 이제 한화오션 같은 이 조선 기업들이 이제 미국에 미국 조선소를 인수하거나 이 지분 참여를 할 수도 있다는 거. 이제 요거든 앞선 내용이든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어떻게 갈지는 곧 나오겠지만 어쨌든 뭘로 가든 다 엄청난 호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미국 정부가 실질적으로 이 지분 투자하면서 이게 파트너가 되는 거거든요. 국내에서, 국내에서 예를 들어 이 연기금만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도요, 엄청난 호재라고 기대하고 이렇게 올라가자, 기대하고 그러잖아요. 그쵸? 실제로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한화오션에, 한화오션에 이제 미국 정부가 지분 매입을 이제 한다. 그럼 엄청나게 밀어주겠다는 소리거든요. 올해 초에도 이 유에스 스틸, 이 관련해서 일본 제철 인수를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승인을 해줬죠. 그래서 이 골든, 골든쉐어 조건이 이제 부여가 됐는데, 이거랑 유사하게 조선업 관련해서도 이 지분 취득을 하면서 이 생산시설, 그리고 일자리, 그리고 기술 유출 방지 같은 조건이 포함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왜 이러냐면요. 이건 국가 안보 관점에서 바라보는 그런 전략 사업들 있죠. 예를 들어서 조선, 에이아이, 반도체, 철강 이런 것들, 이게 엄청난 그 돈이 되는 사업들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 지분 투자를 하고 싶어 한다는 이 공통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지분 확보가 구체화되거나 내용이 나오면요, 그때부터 이 한화오션은 그냥 한화오션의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정말 죄송합니다. 여기서부터 정말 차원이 다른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다른 종목은 가고 한화오션은 좀 잘 안 간다, 이렇게 해서 답답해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 이 조선주들은 미국이 지분을 투자하는 기업과 또 이제 그렇지 않은 기업이 이렇게 명확하게 나뉠 거예요. 지금 미국은 이 해군, 이 군함 확보가 엄청나게 시급하죠. 행정명령을 바로 발동하면요, 이 군수 지원함 여러 척을 한 번에 이, 이런 거를 한 번에 좀 그 주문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삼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삼백육십사 척의 함정을 계획하고 있거든요. 거기에다 플러스 이제 엘엔지선, 쇄빙선, 그쵸? 그리고 특수선, 이런 상선까지 이런 포함하면요, 엄청난 수익이 생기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미국 입장에서도 두, 그 지분 투자를 하고 싶은 마음은 당연히 드는 거죠. 그럼 누구에게 밀어주겠어요? 이제 지분이 있는 기업에 밀어주는 거는 뻔한 얘기고요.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분명히 한화오션이 이제 일 순위인 거고, 그쵸? 지분 투자 얘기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조선 협력이 말뿐만 아니라 미국도 진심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한화오션으로 진행된다면요, 주가 상승은 물론이고 이거는 진정한 또 이런 애국 기업이 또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한화오션 기대감이 굉장히 크고요. 아직 주가는 좀 안 올랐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바뀐 게 뭐냐면 이 투자 경고 해제, 그리고 투자 주의까지 다 해제가 됐습니다. 완벽하게 딱지를 지금 떼버린 거고요. 그러면 이 차 상승, 이 준비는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화오션 이제부터는 이제 호재만 나와도 바로 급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여전히 외국인들 나가지 않았거든요. 매집해서 들어왔던 수급 다시 매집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이 차 랠리가 더 강하게 나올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큰손 수급도 아직 안 나갔고, 그래서 앞으로 이 공급자, 이 공급자 우위의 초장기 슈퍼사이클이 앞으로 더 지속이 될 거고요. 한화오션은 더 가파른 속도로 랠리를 분명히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명분이거든요. 이 주가 트리거가 될 만한 내용들이 앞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캐나다도 이번에 잠수함 관련해서 한화오션이 최종 입찰에 대한 기대감이 높고요. 그런 과정에서 주가 올라가면은 이전에 있었던 이 앞에 고점은 또 돌파 시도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들어오는 이 수급이나 힘이나 또 국제 이 정, 정세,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슈들, 이전 슈퍼사이클과는요 또 다릅니다. 성격이 완전 지금은 또 다릅니다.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그럼 수주절벽, 공급 과잉 뭐 이런 단어들은요 향후 뭐 십 년, 뭐 이십 년 동안 들을 수 없을 만큼 이 수주가 굉장히 쏟아질 걸로 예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화오션 바라보는 관점에서 이런 기업 가치, 그리고 실제로 이 찍히는 숫자가 많이 바뀔 수 있고요. 이거는 삼 분기가 계기가 될 겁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모멘텀 강해지면서 정말 대박이 날 수 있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한화오션이 얼마까지 이렇게 갈 수 있을지, 좀 중간에 털고 갈지 아니면 바로 갈지에 따라서 이 대응 구간과 목표가도 달라지게 되거든요. 결국에는 이 고점 매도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말씀드린 것들 꼭 확인하시고 도움 되셨다 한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에 물량 소화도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신고가 랠리가 시작될 겁니다. 그때 주주님들이 좀 이제 같은 방향성으로 이제 가게 되면요, 주가 상승 시너지가 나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렇게 흔들어도 안 팔고요, 올라가도 안 판다 이러면요, 세력들 입장에선요 더 세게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때 정말 가파른 상승을 볼 수가 있고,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좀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같이 보시면요, 물론 저도 이 채널이 성장해서 좋지만 주주님들에게 또 훨씬 좋은 또 시너지가 날 겁니다. 거기에 제가 같이 요 업데이트한 요 한화오션 자료까지 같이 보시면은 훨씬 더 좋으시겠죠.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요, 여기서 만족하지 마시고 제가 무료로 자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에는 말씀드리는 게 좀 한계가 있어요. 민감한 내용은 다 말씀 못 드린 게 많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은 꼭 이렇게 확인을 하시길 바랄게요. 이거를 알고 모르고 따라서 수익률이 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화오션 바라보는 관점과 이런 전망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주가 올라갈 때 여기서 만족할 게 아니라 이걸로 끝날 사이즈가 아니다. 이거를 인식을 해야지, 그래야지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제 휴대폰 번호 남겨놓을게요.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요 번호로요. 한화오션의 오션이라고 오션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요, 어, 제가 요 자료를 또 드리도록 하고요. 이 확신이 들 수 있게끔, 주가에 대한 확신이 들 수 있게끔 제가 근거를 요 안에 넣어 놨으니까요. 그 확신이 있으면 중간에 흔들릴 이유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 내서 문자도 주셨는데 제가 또 답내로 이 실시간 타점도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추가 매수 하실 분들, 예수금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좀 승부 볼 수 있는 자리, 얼마 원에 타점이 나오면 매수하시라고, 그리고 고점 신호 나오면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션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셔서 자료랑 타점 받아보시고 그 외에 하실 말씀 있으시면요, 문자 내용 안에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주주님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요, 제가 또 준비한 이 선물이 하나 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면요, 제가 신규 종목 하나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반적인 종목은 아니고요, 이 히든 종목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히든으로 이렇게 히든을 붙인 히든 종목 추천드린다 하는 것들은 다 수익률이 좀 굉장히 높았었어요. 한국첨단 소재도 제가 천육백구십구 원 매수 사인에서 구천 원대 이거 같이 진입하신 분들 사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이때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고요. 오리엔트 전공도 제가 십이월 삼일날 천백 원 매수 사인하고 십이월 중순에 육천칠백 원에 매도 사인 했는데 칠천 원 넘게 올라갔었고, 이때 대선 테마주였는데 이때 같이 진입하신 분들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드릴 히든 종목은 이 방산 섹터에서 또 준비를 했고요. 이 중에서도 제가 전투기, 전투기 관련한 종목인데 이 케이에프 이십일 다들 아시죠? 이 전투기. 이 전투기에서 가장 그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부품이 그 중에 하나가 엔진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엔진은 지금 지이 라이센스로 사실 국산화는 아니거든요. 지금 이거를 국산화를 하려고 두산그룹이 노력하고 있는데, 여기 들어가는 이제 주요 부품을 이제 독점으로 공급 체결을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거는 여기에요.
그래서 굉장히 재료 괜찮고요. 여기 회사가 부각되는 공시 내용이나 외신들 처, 다 찾아봤는데 아직까지는 없었거든요. 여기를 미리 선점을 해 두신다면요, 분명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요때 수익률 못지않게 굉장히 크게 날 수 있으니까요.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꼭 요 종목은, 히든 종목은 꼭 매수를 해 두시면은 분명히 저랑 재밌게 하실 겁니다. 이건 완전히 엠바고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방송으로 그 종목명을 오픈할 수는 없고요. 여기도 같은 번호 공일공 이구공공 칠칠구삼 번으로 이거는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하나 남겨놔주시면요, 제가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도가도 꼭 확인하세요. 조금 수익 보고 하실 게 아니라요, 정말 크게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재료 괜찮으니까요. 꼭 매도가도 확인하시고요. 꼭 예수금 있으신 주주님들, 구독자님들은 요거는 꼭 진입을 해 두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저랑 같이 어 제가 하루 서너 개씩 주도주 급등주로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그 소통방이 있는데요. 여기 좀 참여를 같이 저랑 같이 그리고 다른 구독자분들과 좀 참여를 원하시면요, 숫자 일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자료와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오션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뭐 두 개 필요하신 분들은 둘 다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좀 끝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정말 계좌 훨씬 더 퀀텀 점프 돼서 좀 부자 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